암호화폐 시장은 매번 새로운 강세장과 함께 놀라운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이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열리죠. 이번에는 crypto 에이전트라는 새로운 트렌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를 통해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고 이 트렌드를 활용해 어떻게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바로 시작해봅시다. 그렇다면 crypto 에이전트가 정확히 무엇일까요? 이들을 스마트하고 자동화된 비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셜 미디어 관리, 경품 행사 진행, 프로젝트 홍보를 위한 인플루언서 고용 등 다양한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 에이전트들은 이십사 시간 내내 작동하여 시간과 자원을 절약하면서도 뛰어난 성과를 제공합니다. crypto 에이전트는 이미 달 일라이자 토큰 시가총액 이십억 달러과 데이샤 토큰 시가총액 이억 달러의 성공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누구나 더 쉽게, 더 저렴하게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새로운 플랫폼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루나 레픈입니다. 이 플랫폼은 에이아이 혁신과 사용자 친화적인 경험을 결합하여 이 성장하는 트렌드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루나 레픈은 일반적인 launchpad가 아닙니다. 이 플랫폼은 저렴하고 빠르게 설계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브이에이아이에프 같은 다른 플랫폼에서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런칭하려면 백팔십에서 이백 정도가 필요하지만 루나 닷 에프에서는 단 이십 이하로 가능합니다. 비용을 팔십 퍼센트나 절감할 수 있어 크리에이터와 비즈니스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하지만 저렴한 가격만이 루나레픈의 장점은 아닙니다. 이 플랫폼은 경쟁사인 펌펀보다도 오십 퍼센트 빠릅니다. 이는 지투 Bundles라는 최적화된 기술 덕분입니다. 토큰 거래든 에이전트 런칭이든 루나 닷 에프유는 더 부드럽고 빠른 경험을 보장합니다. 루나 토큰은 루나 닷 펀 생태계의 핵심입니다. 다른 많은 토큰들과 달리 루네이는 실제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루나fun에서 프로젝트를 런칭하는 창립자들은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류엔에이를 구매하고 소각해야 합니다. 이러한 업그레이드는 에이전트의 지능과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예를 들어 천오백 루네이를 소각하면 에이전트가 지갑 생성, 케이오엘 고용, 텔레그램 경품 이벤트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점 달러 루네이를 소각하면 에이전트의 소셜 플랫폼 활동이 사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네 시간마다 트윗을 올리던 에이전트가 이제는 트윗과 답글을 네 배 더 자주 올릴 수 있어 참여도가 크게 높아집니다. 루나 랍 푸니 테스트 에이전트로 런칭한 렉스랩스 트위터 계정을 확인해 보세요.
이 계정은 완전히 자동화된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운영하고 있어 루나 닷 펀 기술의 잠재력을 잘 보여줍니다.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엘유엔에이가 오늘 런칭됩니다. 루나 닷 에프유는 기존의 presale 모델 대신 bonding curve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 방식으로 구매 즉시 토큰을 받을 수 있어 airdrop을 기다릴 필요가 없고 복잡한 과정도 없습니다. 특히 초기 참여자들은 토큰 가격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 일찍 구매할수록 더 유리합니다. 런칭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일 오후 네 시 유티씨 한국 시간 일월 십이일 오전 한 시에 진행됩니다. 몇 시간 남지 않았으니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루나 presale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루나 닷 에프유는 presale에서도 bonding curve 모델을 사용합니다. 이 방식으로 구매 즉시 토큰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초기 참여자는 토큰 가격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체 십억 개의 엘유엔에이 토큰이 공개 bonding curve에 예치되어 있으며 팀이나 인플루언서를 위한 별도의 할당은 없습니다. Presale이 끝나면 즉시 거래와 차트 확인이 가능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면 루나 닷 펀 웹사이트를 방문하세요. 토큰 수량은 한정되어 있으며 초기 구매자가 최상의 가격을 얻을 수 있으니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정리하자면 루나 닷 에프는 저렴한 비용, 빠른 속도, 실질적인 활용성을 결합한 혁신적인 플랫폼으로 에이아이와 암호화폐 분야에서 독보적인 프로젝트입니다. 유망한 토큰에 투자하거나 나만의 crypto 에이전트를 런칭하고 싶다면 이 플랫폼이 많은 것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 영상은 금융 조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관심이 있다면 웹사이트를 확인하고 다양한 기능을 탐색하며 자신에게 맞는지 살펴보세요. 토큰 런칭은 오늘이니 이 흥미로운 여정에 함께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루나 닷 에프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